오늘 제목 말씀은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사도 바울처럼 인생의 목표 설정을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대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지혜와 성공의 비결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이 최고의 축복의 지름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축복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인생의 가치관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형통의 법칙을 가르쳐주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무엇을 먹을까도 염려하지 말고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염려할 문제는 바로 오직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 문제를 놓고 고민하고 염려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부탁하신 말씀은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날마다 세상 일로 환경적인 문제로 인하여 염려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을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먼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로 오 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먼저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야 우리에게 최고의 형통의 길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확실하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도록 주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인생은 자동적으로 술술 풀어지고 모든 것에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더 소중히 여기지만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자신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내 중심이 아니라 내 마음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가 값진 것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세상 일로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염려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더욱더 축복의 지름길을 가기를 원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들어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도 중하지 아니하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점점 먹는 것으로 치우치고 있습니다. 티비를 봐도 먹는 음식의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는 먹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시시한 일로 걱정, 근심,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더욱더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본문 이십육 절을 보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신다고 이렇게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다 알아서 하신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가 믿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염려할 수 있는 영적 성숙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기르시나니 너희는 더욱더 이것들보다도 귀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누가 키우느냐? 우리 하나님께서 잘 기르고 계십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고 계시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우리는 공중에 나는 새보다도 우리가 더욱더 귀중하고 소중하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도록 염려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초점을 잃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일로 염려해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먼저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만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강조하고 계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하고 있느냐, 너희 중에 누가 근심하고 있느냐, 너희 중에 누가 걱정하고 있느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내려놓지 못할 때는 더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갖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는 아주 강권적인 주님의 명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염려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세 번씩이나 염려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는 공중의 새보다도 백합보다도 더 귀하고 소중하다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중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염려를 내려놓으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있듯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 가운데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우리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를 인하여 즐거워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우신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염려하지 말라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갖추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에서는 염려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광야 같은 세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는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어요. 그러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바라봄의 믿음의 법칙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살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근심 걱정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원리, 믿음의 법칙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가나안 축복의 땅에 건너가기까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근심 걱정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바라봄의 법칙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천지 만물을 다스리고 창조하셨다는 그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가지고 염려하지 말고 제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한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이십칠 절에 있듯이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우리 중에 누가 근심 걱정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마음속으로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고 본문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날 염려로 인해서 육신적으로 많은 질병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노이로제, 위궤양, 스트레스입니다. 각종 신경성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세상적인 일로 염려, 걱정, 근심 모든 것은 우리의 육신적인 질병만 가져올 뿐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적으로 무감각해 버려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낙심의 영, 두려움의 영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병이 들게 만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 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근심하면 잠도 오지 않습니다. 근심, 고통, 염려를 다 내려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잠언 사 장 이십 절로 보면 그렇게 말씀하셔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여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것을 내 눈 속에서 떠나게 하지 말라. 내 마음속에 지키라 그랬어요. 오늘 근심 걱정을 내려놔야 돼요. 이십이 절에 보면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아멘, 말씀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의 온 육체의 건강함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시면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날 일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법칙을 깨달아야 됩니다. 세상 일로 걱정하며 근심에 사로잡혀 있으면 몸이 쇠약해지고 병이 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 근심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능력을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세상 모든 문제를 가지고 염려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다 이루어 주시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셔요. 우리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다 주님께 맡겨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엄청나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먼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염려스럽고 두려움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씌고 들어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우리에게 힘과 용기가 생깁니다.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구 절에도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삼십 절을 보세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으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염려하는 거 근심 걱정하는 것은 믿음이 적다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세상 일로 걱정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인정하여, 인정해야 됩니다. 세상 일로 걱정하는 것을 보고 믿음이 적은 자들아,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오늘 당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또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염려하는 일이 많이 있어요. 어떻게 살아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살아야 건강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염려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빼앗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는 이 모든 염려를 다 내려놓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부흥시키는 것에 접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삼십이 절을 보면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래요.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면 이런 시시한 일로 염려할 것이 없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삼십이 절에 있듯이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입니다. 주는 우리가 돈이 없는 것, 어디가 아픈 것, 어떤 일로 고통당하고 어떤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삼십이 절에 있듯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가 믿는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너희가 있어야 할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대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이미 아버지께서 다 알고 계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문제 가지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먼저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길이며 지름길입니다. 인생의 길의 최우선 순위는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시키며 하나님의 성전을 부흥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우리가 봉사하고 충성하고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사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삼십삼 절 같이 그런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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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채워주시고 넉넉하게 흔들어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시도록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걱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낙심하고 염려하게 사는 것은 바로 악한 어둠의 세력, 사단의 세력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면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고 모든 것에 평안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 그러시면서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축복의 원리를 확실하게 배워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시는 믿음의 생명의 법칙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우리의 마음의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우리의 마음속에 더 성령의 강력한 불을 붙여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복음의 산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풍족하대요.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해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에 풍족하다 그랬어요. 내가 모든 것에 풍족하다. 아멘. 십구 절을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리라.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돈이 얼마가 필요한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쓸 것을 넉넉하게 풍성하게 쓰도록 채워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의 축복을 부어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들에게 놀라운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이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오늘도 염려하지 말고 내일도 염려하지 말고 앞으로 일어날 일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 일로, 특히 세상 일로 염려하지 말고 괴로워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간은 흐르는 물과 같고 쏘는 화살과 같으니 오늘을 소중히 여기라. 현재만이 우리의 귀중한 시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 내일 염려해. 내일 염려할 것이요. 그러나 그러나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까 툭툭 털어버리고 모든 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다 맡겨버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표 설정을 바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원하는 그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고 계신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인생에 살아가는 목적이 분명했어요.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초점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목표 설정을 바로하며 달려가야 인생에 실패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이렇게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있듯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아멘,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갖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있어야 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셔요. 본문 삼십삼 절에 있듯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셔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라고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져야 돼요. 우리의 인생에 살아가는 목적이 달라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충성하고 전도하고 봉사할 때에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놀라운 축복으로 역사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시키고 차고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자, 행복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